제곱 더하기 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 에이 엑스제곱. 자, 시작합니다. 얘가 극값을, 아, 극소값을 갖기 위한 실제 값 범위를 구하라는 게 문제야. 자, 똑같은데요. 우리 얘가 사 차 함수이면서 최고차항이 음수로 바뀐 것밖에 없습니다. 그럼 자, 생각해보세요. 최고차항의 음수인 사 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역시 몇 개?
세 개.
세 개인 거고요. 그 그래프의 개형 따라가는 거 자체가 똑같다라고 했고요. 어떻게 한다? 얘를 뭐해서?
일 번.
미분해서 영 되는 것의 개수로서 나눠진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얘를 미분해주는 순간 f prime 얼마야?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아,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에이 엑스가 됩니다. 인정?
네.
는 영이라고 했을 때의 근이 몇 개 or 몇 개 or 몇 개?
세 개, 두, 한 개.
세 개 or 두 개 or 한 개가 돼버리는데 세 개짜리다 라고 했습니다. 사 차 함수고요. 그러면 그냥 바로 갑시다. 영 되는, 미분에서 영 되는 순간이라고 하는 것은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거니까 세 개짜리, 두 개짜리, 한 개짜리. 인정? 그럼 여기서 생각해봐. 그 뭐가? 속값을 갖기 위함인데 극소값 일 번, 이 번, 삼 번 극소값 갖는 거 몇 번 케이스?
일,
일 번 케이스 이거잖아. 그럼 이 얘기는 뭐야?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 어떤 것이 f prime이 영 되는 순간이. 맞아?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라는 그 표현은 여기서 묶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얼마로 묶을 수가 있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그렇죠. 그러면 벌써 x라고, x는 영이라고 하는 근 벌써 하나 찾은 거죠. 그럼 여기는 얼마야? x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얘는 영이라고 그랬을 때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곱. A.
그냥 그게 끝이에요. 맞죠? 그러면 여기서 x는 영이라고 하는 것을 벌써 하나 찾았고, 그리고 나서 여기가 뭐가 아닌 서로 다른 두 근을 찾아야, 찾아야 돼.
영이 아닌.
그렇지, 영이 아닌. 얘가 영이라는 근을 벌써 갖고 있기 때문에 얘가 영이 아닌 서로 다른 두 근을 둬야 된다라는 얘기야. 결국 얘가 영이라고 하는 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x 대신에 영 대입했을 때 성립한다는 얘기고, x 대신에 영을 대입하는 순간 a 값이 얼마가 돼버려?
영.
영 돼버려. 그래서 a는 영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거 체크하시면서 이때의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다?
크다.
크다. 자, 짝수 판별식 가겠습니다.
삼, 삼은 구 마이너스 플러스 a가 영보다는 크다. a가 마구보다 크다 이렇게 됐는데요. a가 마구보다 큰데 a는 영이 아니래요. 자, 이거 수직선에서 표현해 봅시다. a가 마이너스 구보다 크다 그러면서 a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고, 얘를 가지고 수직선에서 요따구 요따구 끝이죠. 마구보다는 크고 a가 영보다는 작다. or 영보다는 크고 a가 끝. 자, 백십구 번 갑니다. 자, a에 대한 최대값이 삼이라고 그랬고요. 최소값이 마육이라고 그랬습니다. 에이비의 곱을 구하라. a는 음수라고 했네요. 맞아. a가 음수라고 이번 문제에서 돼 있죠. 자, 그러시면 얘들아 보세요. 어, 미분 안 하고 해볼까요? 보이시나요? 보여야죠. 보여야지 미분 안 하고 할 수 있죠. 어, 영준아 어떻게 하면 미분 안 하고 할 수 있을까?
어, 네. 여기서 이겼잖아.
어떻게 어, 어떻게 하면
A.
민서야 어떻게 할까?
어, A로
A로 묶어? 어디까지만?
저거 B 빼고.
B 빼고 여기까지만 묶으시면 보이셔야죠. 어떻게? 에이엑스 세제곱을 묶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시겠고 더하기 b인 거야.
그지?
맞아 아니야? 그러면 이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x 대신에 영을 대입해도 b가 나오고 x 대신에 사를 대입해도 b가 나온다는 얘기라서 이 y는 b라고 하는 것을 좀 체크를 해주시고, 맞아 아니야? 영이라고 하는 점 하나 찍어주시고 사라고 하는 점 찍어주시는데 최고차항이 음수 양수?
여기
음수니까 음수인 사 차 함수 내려가고 내려가고 이런 그래프가 최고차항이 음수인 사 차 함수야. 맞아? 그러면 이렇게 되시는데 내가 이 세제곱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뭐 한다? 이거 보세요. 자, 이 그 함수 그리시는데 이런 거 한번 볼게. Y는 x라고 하는 거 하나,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 하나, 이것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거 하나, 네 제곱, 엑스 마이너스 칠이라고 하는 거 하나, 팔 제곱, 이렇게 구 제곱 합시다. 가능? 자, 얘들아 이거 한번 그래프 그려보실 건데 이 그래프는요, 우선은 얘 몇 차 함수일까? 몇 차?
십팔 차?
에이?
십칠
십육 차 아니니?
십육 차.
십육 차죠? 맞죠? 그냥 더했을 때 끝이 십육 차죠?
아, 십육.
그렇죠. 최고차항이 십육, 최고차항이 양수인 그런 십육 차 함수란 말이야. 그러면서 얘가 짝수차수 함수이기 때문에 최고차항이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올라간다면 여기도 올라가는 이 형태예요. 여기까지 맞죠? 그러시면서 십육 차야, 짝수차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서 대입해서 영 되는 거, x축과 만나는 점은 영, 일, 사, 칠이야. 맞아? 그러면 영 찍어주고 일 찍어주고 사 찍어주고 칠 찍어주고 가능? 자, 그래프 그릴 때 여기 일 제곱이다라고 하면은 얘는 그냥 지나세요. 얘는 그냥 지난다. 그리고 제곱인 경우는 너희 x제곱 생각해봐. y는 x제곱 이렇게 하면서 뭐 했어? 접해져 있죠.
네.
그쵸? x는 영에서 접해져 있죠. 제곱인 경우는 접한다. 네 제곱인 경우도 접한다. 네, 접한다. 짝수 제곱일 때는 우리가 접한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게 이제 홀수인데 삼 이상의 홀수에 대해서 삼 이상의 홀수 거듭 제곱인 경우에는 스접한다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 스접이 뭐냐면 스치면서 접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게 왜 스접하냐? 우선 이거부터 볼게. 너희 y는 한 다음에 x세제곱이라고 하는 이 함수 있잖아. 이거 어떻게 그려지니? 라고 하면은 사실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 맞지? 이게 스치면서 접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고, 이 얘기는 얘에서의 미분계수가 얼마다?
영, 영,
영이다를 알고 있는 거야. 얘를 전체를 미분하더라도 엑스 마이너스 칠이라는 인수, 엑스 마이너스 칠이라는 항 자체가 아예 없어지진 않아요. 맞죠? 얘 미분하더라도 곱미분 형태로 가시니까 앞에 거 미분, 중간 거 미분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엑스 마이너스 칠이라는 것이 분명히 계속 존재할 거라고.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칠을 대입하는 순간 얼마가 돼버려?
아,
다 영 돼버리지. 맞아? 그러면 칠에서는 뭐 한다? 접한다. 그러니까 접하긴 하되 홀수 거듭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양옆으로 부호가 바뀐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를 스접한다라고 표현하시는 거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일 제곱일 때는 그냥 지난다, 짝수 거듭제곱일 때는 접한다, 삼 이상의 홀수 거듭제곱일 때는 스접한다라고 표현할 거고, 이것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때 얘는 진하게, 어떻게? 진하게. 일일 때는 뭐하게?
접한,
접하게. 사일 때는 뭐하게? 접하게. 칠일 때는 뭐하게? 스접하게. 이렇게 하시면 그래프 그려지는 거야.
인정? 뭔지 알겠죠? 자, 그럼 내가 이거를 왜 설명했냐면 이거 보세요. 다시 한번 얘기한다. x세제곱이야. 뭐 한다?
스스로.
어, 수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서는 수접인데 최고차항은 음수라고 알고 있어. a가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는 수접한다라는 얘기는 여기서는 수접 이렇게 가시면서 여기서는 도로롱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맞아? 그러면 얘기했죠. 이거는 사실 뒤집힌 거를 생각하시면 돼. 뭐야? 여기는 이 점이 언제야?
몇이었더라?
삼. 삼이야.
오.
잘했어. 삼이에요. 알고 있죠? 몇 대면?
일 대 삼.
이제 일 대 삼, 삼 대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야, 이거 알아야 돼요. 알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은 무엇이냐? 일에서부터 사까지니까 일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중간 어디쯤에는 있을 거야. 근데 일이 중요한 건 아니야. 어차피 사가 더 어디에 있기 때문에 밑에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럼 내가 지금 확인할 거는 삼 대입했을 때가 얼마다? 삼 나온다. 에프 삼이 얼마다? 삼이다. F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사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는 겁니다.
음.
대입하면 된다, 대입하면 된다. 식 두 개, 문자 두 개, 에이비 값 구하는데 전혀 지장 없죠. 가 되려면 이라고 할 수 있어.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인수분해. 인수분해 어떻게 할까요? 자, 저기 있는 그 에프엑스라고 하는 이익을 쓸 때 뭐라고 쓸 거야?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백사십사 엑스제곱 플러스 천이백, 그 다음 x 마이너스 이백. 자, 미분하겠습니다. 얼마야? 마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백팔십팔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천이백은 영 되는 순간 찾으시면 되겠죠. 맞니? 자, 마삼으로 묶어주시니까 x제곱에 마이너스 얼마? 맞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이렇게 되시는 거죠. 인수분해 가능하시죠? x 플러스 사라고 하는 거 한번, x 마이너스 백이라고 하는 거 한번. 삼 차 함수 바로 그립시다. 최고차항의 음수라고 그랬습니다. 다다당 땅땅땅. 얘가 마사, 얘가 백. 자, 문제 뭐라고 그랬어? 백에서 영에서부터 백오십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그것의 반띵에 변곡점이 존재하겠고, 그 변곡점은 이것, 이것의 반띵, 평균이야. 그래서 구십육 반띵 얼마? 사십팔. 얘가 사십팔 되겠는데, 그러니까 오십이만큼 더 더해진 값에서 얘랑 같을 거야. 맞아? 인정?
지금 내가 뭘 말하는지 알겠니? 그쵸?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영에서부터 백오십까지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오십까지라고 했잖아. 그런데 몇 벌 판매해야 되는가? 언제야?
몇 번?
백 벌. 정답 그래서 삼 번인데요. 자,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은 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라고 했는데 어, 잡으셔야죠. 뭘 잡으셔야 되냐면 미지수 잡으셔야 되겠고, 이 미지수가 이게 활용 문제이기 때문에 미지수의 변, 이제 범위 잡으셔야겠죠. 내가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보통 일 사분면에 있고 곡선 위에 있는 점을 잡는 게 좋습니다. 여기 점을 t, 마이너스 이티제곱에다가 더하기 십이라고 잡게 된다면 이때의 높이가 얼마? 이 y좌표. 그쵸? 이때의 이 길이가 얼마? 디티가 되시는 거죠. t라고 하는 것은 양수로 잡은 거고요. t가 영보다는 크면서 어디 범위에 있을 수밖에 없을까? 여기가 얼만데?
루트 육?
루트 육 사이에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야지 직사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내가 일 사분면이 있다라고 했어. 어떤 점이? 이 점이. 자, 그렇다면 끝났습니다. 이 넓이를 내가 뭐 에프티라고 한다면, 자, 그 식은 이티라고 하는 거 한 번, 마이너스 이티제곱에다가 더하기 십이라고 하는 거 한 번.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니? 이거 미분 안 하셔, 안 하셔도 괜찮겠죠? 자, 마이너스 이를 앞으로 끌어내 주시니까 마이너스 사티가 되시는 거고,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육 돼 버리시는 거고. 얘의 그래프는 알고 있습니다. 삼 차 함수이면서 최고차항은 음수. 그러면서 만나는 점이 영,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 그래프의 모양은 딱 가운데가 변곡점. 마이너스 루트 육 체크해 주시고, 얘가 루트 육 체크해 주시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무슨 값? 최, 최, 대값. 최대가 되는 순간 알고 있습니다. 얘가 몇 대 몇? 몇 대 몇?
일 대 루트 삼.
그래서 얘가 루트 육이니까 얘의 x좌표 얼마?
루트 육.
루트 이. 왜냐면은 루트 이 대 루트 육이 일 대 루트 삼이잖아. 아니, 끝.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내가 지금 궁금한 게 뭐야? 최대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F 한 다음에 루트 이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고, 마이너스 얼마야? 사 루트 이라고 하는 것에 루트 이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사가 되겠고, 저러랑 이렇게 되겠고, 곱하시니까 어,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라라는 게 문제인데, 이거 뭔지 알죠? 이 직육면체의 전개도를 말하시는 거고, 얘를 잘라버린 겁니다. 그랬을 때 남은 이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이라고 한다면, 얘가 만들어지는 직육면체는 이런 식의 느낌이 그려지신다면, 맞죠? 그랬을 때 이 높이가 얼마다라는 걸 알고 있어?
이때의 높이가 얼마야? 그렇죠. x라고 잡으셔야겠고, 이때의 밑면이라고 하는 거 그래요. 여기 여기. 자, 밑면에 이 한 변의 길이 갈 겁니다. 얘는 지금 여기서의 이끄게 되겠고, 얘가 십육이니까 얘는 십육 마이너스 몇 x? 십육 마이너스 몇 x? 이 엑스. 얘가 육이니까 여기는 육 마이너스 몇 x? 이 엑스. 자, 그럼 우리 알고 있습니다. 부피라고 했기 때문에 V라고 한번 써보시면 브이엑스는 x 곱하기 십육 마이너스 몇 x? 이 엑스 한번, 육 마이너스 몇 x? 이 엑스 한번 인정. 자, 그러면 이것도 최고차항이 양수인 그러한 삼 차 함수이고, 여기 만나는 점은 팔, 삼, 영, 영, 삼, 팔이죠. 그러면 우리 알고 있는 사실 그래프 그리시고 얘는 몰라요. 그쵸? 이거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 얘 미분쳐서 할 수밖에 없다야. 가봅시다. 자, 브이엑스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전개 한번 해볼게요. x라는 거 냅두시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끌어내서 그냥 사도 앞으로 끌어냅시다. 사 엑스 냅두시고요. 그러지 말까? 그러지 맙시다. 어차피 전개할 거니까. 자, 그냥 전개합시다. 얼마가 돼? 사 엑스? 사 엑스?
쌤, 근데요.
어?
저 그래프 뭐야?
어.
이거 아니에요?
나 바뀌었니?
아니.
아, 반대요. 반대요? 최고차항이 다 양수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다시 갈게. 요렇게 그려지시는데, 요렇게 여기가 영, 여기가 삼, 여기가 팔. 얘가 변곡점이 아닌 순간에서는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뭐 할 수밖에 없다? 미분할 수밖에 없다. 미분하겠습니다. 사 엑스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삼십 얼마야?
사십사 엑스 제곱
사십사 맞죠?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구십육 엑스.
구십육 엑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를 가지고 미분하겠습니다. 미분하는 순간 얼마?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십팔 엑스 플러스 구십육은 영 되시는 거고요. 맞니? 그러면 여기서 묶을 수 있는 거 십이로 묶여져? 안 묶여지네요. 그러면 얼마?
사.
사로 묶읍시다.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일, 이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사 되시는 거고요.
이십사,
일, 삼, 얼마 얼마?
육사,
육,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 다 붙이시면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그래프는 다라랑 땅땅땅. 여기가 얼마? 삼분의 사. 여기가 얼마?
육.
육. 됐죠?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은 어떤 그래프야? 이때의 무슨 값을 구하라? 최 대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였고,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라고 한다면 얘는 다 양수여야 돼요. 얘도 양수, 얘도 양수, 얘도 양수. x가 뭐보단 크고 뭐보단 작다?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그렇죠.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야. 영과 삼이 무조건 이쪽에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얘에서의 최대값은 어디서 가질 수밖에 없어? 삼분의 사에서 가질 수밖에 없다야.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야? 최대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V에다가 그냥 삼분의 사를 대입하시면 됩니다. 삼분의 사 가자. 삼분의 사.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팔을 빼주셔야겠죠. 십육에서 삼분의 팔.
삼분의 사십?
정답이 이십칠분의 천육백.
와,
역시.
이걸 이렇게 넘기네. 아.
<laughs> 야, 너희가 계산해.
열정이 없다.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네. 삼분의 사 맞죠? 식도 맞습니다. 완벽하네요.
네.
<laughs> 자, 좋아요.